빵 드시죠?
어우, 대박 맛있는데?
홍차처럼.
맛있어.
아, 이거 하나 가져가야지.
와, 바삭해 겉에가. 오우, 야야야. 뭐 있다, 뭐 있다, 뭐 있다, 안에 뭐 있다.
와구 한 입은 그냥 먹어볼까?
오, 야, 야, 만두네.
<laughs>
근데 그 향신료 향이
요.
와, 약간 짜장 냄새 비슷하다.
나는데?
이거 양파 아까 넣으셨다 그랬잖아.
불고기 냄새나, 불고기.
만두 같은 느낌이다.
냄새는 서울식 불고기 같은 거.
아,
이건 덜 매운 거. 향신료 많이 들어갔네. 아, 좋다 이거.
요 향신료 좋아하는 사람들한테는 뭐 아주 good.
맛있어.
맛있다.
그러니까 훨씬 맛있다.
아,
뭐
이거 굉장히 맛있는데 이거? 이거는 그냥 하는 말이 아니고 이거 조금 만회가 돼. 아, 이 향신료 하나만으로.
첫 음식이 확 그냥 오니까 놀러 온 것 같다 진짜로.
진짜.
그리고 나를 방해하지 않는 게 저 밖에 보이는 반대 가게가 또 외국 가게라 가지고 진짜 온 것 같아.
그러네, 그러네.
어때?
양고기 수프 먼저 나오셨고요.
오.
보르시 야채 소고기 수프, 라그만 야채 칼국수,
오.
네, 칼국수.
야채 칼국수.
그리고 아까 그 생크림빵.
기본빵 같네.
생크림빵.
근데 그냥 먹으면 되게 담백해. 그냥 짭조름하면서.
뜻해서 맛있다.
소주 다 찍어 먹어도 맛있겠다. 기본, 딱 기본빵 느낌인데?
면을 먹어봅시다.
아, 해봅시다.
좋은 생각이에요.
어우, 마늘 향이 나.
야채 칼국수?
나그만.
면 식감이 새롭다. 아유, 향신료.
약간 뭐 밀떡 같은 면이네요.
좋아. 아, 그러네.
오히려 간이 조금 있으니까 <laughs> 맛있네요.
야, 조금만 더 굵었으면 가래떡이다 얘. 와.
좋다. 야, 마늘이 좋으네.
그 마늘 올려준 게 좀 신의 한 수야, 그죠? 우리 입맛에도 엄청 잘 맞아.
마늘이랑 향신료랑 같이 붙으면서 야, 이거 여행 왔다 싶은 거다.
국물에 찍어 먹으면 맛있다 그랬잖아, 맞죠?
그러려고.
이 국물에 빵을, 야, 이건 궁금하다. 이게 그러니까 라면에다가 빵 찍어 먹는다 생각하는 그런 느낌이야, 난 거의.
맛있어.
그래?
라면 빵 찍어 먹으면 맛있어요.
아유, 좋은데요? 베스트까지는 아니어도 뭐 충분히 즐길 수 있어요. 이것은 보르시.
보르시.
이건 뭐지?
근데 정말 특이하다. 약간 이거 우유 들어갔다고 했나?
아,
약간 무 맛이 나긴 나.
아까 올려준 게.
생크림 맛이 생각보다 강하긴 하네.
오, 늘 새로워.
아, 그래서 계속 여행 가는 거야, 사람들.
짜릿해. 그런 거야. 다시 느껴보기 위해서.
한 번 간데 또 가고.
깨닫기 위해서. 근데 야, 이거는 정말로 약간 호불호 있어. 야, 이 생크림이 이게 약간 국물에서 약간 느끼함이 또 있으니까.
이건 분명히 호불호가 있는데 요 생크림이랑 감자랑 자기 잘 어울려. 생크림 맛이랑 감자랑 참 잘 어우러지고 고기랑 약간 요 토마토 애들이랑 같이 어울리고. 야, 이거 양갈비탕이라는 거지. 어?
양갈비탕.
야, 양고기 향이 확 나네. 아, 이거 후추다, 후추야, 이거 후추다.
먹다 보니까 딱 양고기 향이 올라오네.
아,
아니야, 이거 아니야.
좋다. 첫 맛은 갈비탕, 소고기 뭇국인 줄 알았지만 양갈비 냄새 확 난다. 숲이네, 숲. 깍두기 국물 넣어 먹듯이 이거 조금씩 넣자고.
어?
그래봐야겠다.
너 뭘 할래 그러면 없니? 왜 할래 그러면 없어?
아유.
붉은 아까 다시 아까 그 토마토처럼 돼가는 것 같은데?
결국은 얼큰이구나.
아, 완전 우즈벡이야, 이렇게 하면.
얼큰이.
우즈벡 야시장 가서 이런 거 저녁에 먹으면 좋겠다.